문제 하단의 전자칠판 버튼을 누르면 전자칠판으로 이동하며 전자칠판을 통해 문제풀이 영상을 제작하여 우리 반 친구들과 선생님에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. 전자칠판에 들어오면 조판된 수학 문제가 상단에 위치하게 됩니다. 좌측 상단의 버튼을 눌러 녹화를 시작하고 풀이가 모두 끝난 후 좌측 상단의 버튼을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녹화가 종료되며 풀이 영상이 피드에 자동으로 공유됩니다. 그 옆에 파일 버튼을 누르면 카메라로 찍은 사진이나 갤러리에 있는 사진 파일을 전자칠판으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. 옆에 펜 모양 아이콘을 누르면 펜과 지우개의 종류와 굵기, 펜의 색깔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옆에 지우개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전자칠판에 필기한 모든 내용을 한 번에 지울 수 있습니다. 또한 실행 취소 버튼을 눌러 마지막 회계 직전 단계로 돌아갈 수도 있고 실행 취소 되돌리기 버튼을 눌러 실행 취소 이전 상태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. 우측의 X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전자칠판을 종료하고 외부로 이동합니다.